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본문으로 히브리서 강해 네 번째 시간, 집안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유교적 전통에서 집안 사람이라 함은 최고의 연대감을 의미합니다. 집안 사람이야, 이 한마디는 모든 비판 세력을 잠재웁니다. 특히 청탁사회에서 집안 사람을 내세우는 것은 일종의 권력 같은 것이기도 합니다. 전해지는 말로 피는 물보다 진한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 눈에 띄는 단어는 단연 집입니다. 그리고 집과 연관된 사람입니다. 집이라는 단어는 일곱 번이나 나오고 집과 연관한 사람으로는 예수, 모세, 그리고 우리입니다. 우리는 이런 개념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고 이 연결됨이 우리의 신앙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결론은 집안 사람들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권면을 하고는 이어 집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또 다른 측면에서 설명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이미 일 장과 이 장에서는 예수님을 천사보다 높은 분으로 설명했고 삼 장 일 절에서는 사도로 대제사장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설명에는 기본 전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는 전제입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들이시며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시고 그 본체의 형상이라는 표현은 한마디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읽은 본문에 이르기 전까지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위해 사도가 되셨고 대제사장이 되셨다는 설명을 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설명만으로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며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시는가를 잘 이해할 수 있을 텐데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본문을 더 내놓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부족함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부족이 아니라 우리의 부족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타락 이후 모든 것에 결핍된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감으로서의 영성에서부터 지성, 감성, 의지에 이르기까지 결핍되고 부족하지 않은 부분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해력과 판단력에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를 시켜도 이해가 안 되고 바른 것을 보여줘도 옳고 그름의 판단이 서지 않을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은혜가 임해야 이해와 판단이 바로 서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사실을 간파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해를 위한 설명이 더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이지요. 이번에는 집이라는 개념을 통해 예수님에 대해 설명하기로 한 것입니다. 집은 인간의 생존에 필요한 공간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거주 공간으로서가 아니라 그 안에서 삶의 관계와 희로애락이 탄생하고 형성됩니다. 집은 공간을 넘어 삶입니다. 바로 이러한 집의 주인이 하나님이신데 그 아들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인들이 절대 리더십으로 추앙하고 있는 모세와는 비교도 안 될 분임을 설명한 것입니다. 모세는 종인데 예수님은 주인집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놀라운 반전을 하나 얹습니다. 삼 장 육 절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새 번역으로 한 번 더 읽지요. 그러나 그리스도는 아들로서 하나님의 집안 사람을 성실하게 돌보셨습니다. 우리가 그 소망에 대하여 확신과 자부심을 지니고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집안 사람입니다. 새 번역으로 말씀을 드리면 모세는 하나님의 집의 종인데 예수님은 그 집의 아들이고 우리 또한 그 집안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장 십일 절을 보태면 우리는 예수님의 형제로서 하나님의 집의 자녀라는 것이지요. 참으로 이것은 파격 중에 파격이고 반전 중에 반전입니다. 사실 이 엄청난 사실을 우리의 현실이 아닌 히브리 사람들의 현실로 읽으면 가히 메가톤급 충격이 됩니다. 모세는 종인데 우리는 자녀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아, 모세가 누구입니까? 히브리인들의 절대 영웅이고 최고 리더십 아닙니까? 그런데 모세는 종이고 우리는 자녀라니 이 얼마나 큰 파격이고 반전이겠습니까?
그러나 사실 이렇게 이해하고 읽는 것으로 받는 충격보다, 반전보다 더한 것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과 죽음을 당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도 성실하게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자녀임을 즐기기 전에 고통스러운 죄송함을 가져야 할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부분을 유감스럽게도 자주 놓칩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해서는 잊지 않으면서 우리를 자녀 만들기 위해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그 성실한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는 잊기 십상입니다. 어쩌다 우리는 이렇게 되었을까요? 이기적이어서 그렇습니다. 여전히 완전해지지 않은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의 이러한 현실에 맞는 처방을 하나 제시합니다. 이 처방은 역설적이지만 새겨야 할 처방입니다. 육 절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렇게 역설한 것입니다. 만약 잊는다면 하나님의 자녀됨도 잃게 될지 모른다는 경고를 깔아놓은 역설적 설명을 내놓은 것입니다. 이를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통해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늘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우리는 애쓰지 않아도 되는 것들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복음이 은혜이기 때문에 어떤 애씀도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싶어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물론 구원이 우리의 애씀으로 얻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분을 믿음으로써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죠. 그러나 이 구원을 등한히 여기게 되는 경우, 소홀히 여기게 되는 경우 우리 곁을 떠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사 장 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히브리서 기자는 이런 장치, 즉 구원을 얻었어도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라는 장치를 곳곳에 걸어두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혹 모른다는 말을 통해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상기시키려는 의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으로 이 소중함을 모르는 경우 큰 범죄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유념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값비싼 은혜입니다. 결코 값싼 은혜가 아닙니다. 소중한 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그는 당연히 소중히 여김을 받을 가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들의 가치는 구원을 값비싼 은혜로 여길 때 값비싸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제일 가치 있는 것은 이제 보석도 사람도 아닙니다. 값비싼 은혜로 구원을 얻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이 사실은 어떤 경우에도 불변합니다. 그러므로 가치 있는 여러분이 계속해서 가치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해 갖춰야 할 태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가치에 맞춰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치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에 대한 자부심입니다. 육 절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확신과 자랑이라는 말은 예수 믿는 것에 대한 자부심이라는 말입니다. 이 자부심이 우리를 비굴하게 하지 않게 할 것입니다. 돈이 없어도 힘이 없어도 비굴하지 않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부심은 예수님을 자랑하고 전하고 싶게 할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우리는 같은 집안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같은 집안 사람들입니다. 집안 사람들끼리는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고 세워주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으로는 우리의 오빠요 형님이신 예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다음은 우리가 서로를 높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차 우리의 집안 사람들이 될 이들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받은 우리는 물보다 진해야 합니다. 우리 서로를 높이며 살아갑시다. 그러나 주님 먼저. 아멘. 주님, 우리 모두가 주님의 보혈의 은총으로 한 가족이 된 것을 다시 깨닫습니다. 같은 집안 사람으로서 서로를 높이며 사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 안에 한 가족이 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